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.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. 자, 여기 또 야외에 나왔습니다. 이 차, 예, 예, 위탁차, 예, 푸조 이공공팔 차량이 됐고요. 일 점 육 이에이치디아이 모델이 되겠습니다. 이천십오 년식이고요. 키로수 칠만, 칠만 킬로의 펠린 등급 차량이고요. 지금 차 제가 잠깐 타봤는데 지금 현재 검사도 지금 다 받-, 맡아서 검사도 잘 되어 있고 차가 괜찮더라고요. 연비 보이세요? 공유연비가 십칠 점 사입니다.
오, 십칠 점.
<laughs> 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
야.
아, 역시 확실히 푸조는 연비가 참 좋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요.
네.
어, 색상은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 쥐색이죠? 쥐색 컬러 색상 차량이고요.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외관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, 어, 이렇게 헤드라이트하고 이런데 뭐 전체적으로 깔끔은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쭉 봤는데 이 범버, 확실히 이제 뭐 위탁 차량이다 보니까 타고 다니셨던 차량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데 범버 이런데 살짝 아픕니다. 예, 여기 또 아픈데 찾아볼까요? 또 보면은 어, 아, 여기는 아마 전에 썬팅지 이렇게 해갖고 요쪽만 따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
아, 아, 사이드미러 보려고.
여기 사이드 미러 보려고 여기가 잠깐 피피에프 필름지 같은 걸 붙여놓고, 여기도 사이드 미러도 보면 여기도 피피에프 필름지로 해놨어요.
오, 오,
이게 좀 스크... 근데 요거는 그냥 사실 제가 임의로 뗄 수가 없어서 이건 떼는 게 낫습니다.
네.
왜냐하면 좀 미관상 그렇게 안 좋아 보이지 않나요?
음.
자, roof rack 되어 있고요. 타이어는 한 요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음, 요 정도 약 한 오십 퍼센트 전후 남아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휠도 이렇게 어, 살짝 살짝 스크래치만 있어요. 어, 방금 제가 이제 세차장에 있다가 왔는데, 세차장 그 주유소 사장님이 저를 알아보셔갖고, 원래 세차비가 조금 비쌌는데 디스카운트를 좀 해주셨어요.
오, 그래서, 네. 오, <laughs>
<laughs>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그리고 되게 열심히 뿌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아, 진짜. 예, 감사합니다.
어,
계속 그래서 <laughs> 유튜브 하기 좀 잘했네 이런 생각했는데 뭐냐? 디스카운트 할인. 자, 이제 뒤에 이제 스크린 좀 되어 있고요. 요거, 요거는 지금 저희가 실내는 따로 지금 할 수가 없어서 아직 하지 않았는데, 어, 나름, 어, 깨끗합니다. 뭐 이렇게 너무 이렇게 더럽거나 그렇게 쓰신 것 같진 않아서 요거는 저희가 출고할 때 한번 실내 세차도 한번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. 뒤에가 방석을 좀 깔아 놓으셨더라고요. 예, 방석을 깔아놔서 지금은 이제 더워서 이제 더 이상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, 필요하시면 이건 이제 운전석이고요. 두 개는 운전석이고 요거 뒤에는 그냥 저겁니다.
아,
예, 세 개 세트로 돼 있어서 그냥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그냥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말아서 우리 트렁크에다 잠깐 놓을게요. 또 이제 날씨가 덥거든요. 더워가지고 살짝 뒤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위탁 차량의 안에 실내 한번 보여주시면서 위탁 차량의 잠깐 특징 말씀드림, 아, 좀 장점을 말씀드리면, 네, 매도비 사십사만 원이 들어가지 않고요. 성능 보증비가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이 차 푸조 같은 경우에는 아마 못해도 최소 삼, 사십.
네, 어, 성능비가 많이 들죠.
어, 성능비 뭐 비싸면 막 육십, 칠십만 원 막 이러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비용이 좀 안 들어가고, 또 그 다음에 개인 간 거래로 들어가기 때문에 현금 영수증은 당연히 안 되지만 이전비가 좀 저렴하죠.
음.
일단 차 가격 자체가 저렴하고, 당연히 차 가격이 제일 저렴합니다. 전국에서 <laughs> 보시면 당연히 저희가 이제 그 시세랑 당연히 상품화랑 이런 게 안 돼 있기 때문에 가격, 가격을 좀 맞춰야 되잖아요.
음. 네.
가격은 진짜 여러분들 메리트 있는 가격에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. 실내 한번 타보시죠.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. 일단 여기 이제 펠린 등급이라 이제 알루미늄 페달이 이렇게 들어가요. 알루미늄 페달이 돼서 미끄럽지 않고, 키는 이렇게 돌리는 키로 되어 있죠. 어, 키로수가 칠만이라 저는 메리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키로수 딱 보면 칠만입니다. ambient 이렇게 나와 있을 수 있는 이거 딱 끄고 켜고 칠만 구천칠백사십 킬로미터 되어 있고요. 오토 에어컨에 이제 라디오 잘 되고 있고요. 그리고 내비게이션, 그리고 위에가 이제 여기 보시면 요거 커튼 스크린, 그리고 라이트 키면 아마 이 라이트 보이죠?
오, 나옵니다.
나오죠? 예. 예, 요거 딱 되어 있고, 그냥 이제 여-, 너무 더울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이제 추-, 좀 바깥 풍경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음.
예, 아틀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렇게 이게 중립에 넣고 시동을 끄면 됩니다. 시동 걸 때는 이렇게 넣고 시동을 여기서 이 중립하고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 채운 상태에서 거시면 돼요.
음.
그리고 출발하실 때는 내리고 오토 미션 이렇게 하면 돼요.
음. 네.
예, 좀 모르시는 분들 혹시 계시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음.
제가 하는 방식 그대로. 비상등 스위치 이렇게 돼 있고요. 요거 그냥 여성분들 타기 딱 좋아요.
네.
예, 예, 이 안에 책자하고 이렇게 처음에 푸조, 어이구, 이렇게 오공팔을 왜 여기다 놔놨지? 아, 이분이 내가 봤을 때 삼, 이공공팔이랑 오공팔을 처음에 신차 사려고 할 때 고민하셨나 보다. 그죠? 그래서 안에도, 안에 쭉 컨디션 좀 보여주시고, 스티어링 상태 보여주시고, 네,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스크린 선 바이저 잘 되어 있고, 안전벨트 잘 되어 있고, 사이드 전동 접이식 미러 작동 잘 되고 있고, 이쪽에 반대쪽에 보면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기능 설정 잘 되어 있고요. 여기 공기 측정, 어, 그 공기압 할 수 있는 티피엠에스하고 에코 버튼, 이거 파킹 어시스트 거의 안 쓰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계기판 조도 밝기하고 엔진 한번 볼게요. 구독, 좋아요, 따봉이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운전 연습요?
음.
어, 연비 위주?
네.
공인 연비가 십칠이니까 뭐
야.
잘 타면.
예, 이, 잘 타면 뭐 이십 이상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
자, 이렇게 해서 푸조 이공공팔 여러분들 위탁 차량 한번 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예, 이 차량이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얼른 얼른 빨리 위탁 차량 나가기 나가기 전에 빨리 연락 주시면은, 어, 조금 더 다른 거보다 저렴하게, 조금 경기 많이 힘들잖아요, 그죠? 네. 참, 아, 빨리 나라가 안정이 돼야 될 텐데, 어, 조금이나마 제가 좀 위-, 메리트 있는, 우리 파시는 분도 좀 메리트가 있고 구매하시는 분도 좀 메리트가 있는 위탁 차량 좀 많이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실 거죠? 전 다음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